주팔 그만 되게 더워 보이는데? 바닥바닥해서. 자, 3번. 세 개의 문자를 중복을 허락해서 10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해요.
네.
근데 X하고 Y는 한 번만 이웃하고 Y하고 Z도 한 번만 이웃하고 Z하고 X도 한 번만 이웃해.
네.
서로 한 번씩만 이웃해.
네.
이해 가니?
네.
근데 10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좀 생각을 해볼게요. 얘가 8개 있고 1개 1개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니까 개수가 중요한 거야. 어쨌든 중복을 허락하니까 여러 번 택할 거 아니야. X든 Y든 Z든.
네.
그래서 얘네의 개수에 따라 상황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면 X, X, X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잖아.
네.
근데 X하고 Y는 한 번만 이웃해야 되고 Y하고 Z는 한 번만 이웃해야 돼요. Z하고 X도 한 번만 이웃해야 돼요.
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Y하고 Z가 들어가야 돼.
네.
이런 식으로. 여기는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왜? Y랑 X, X도 한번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 서로 이웃해야 되거든. 그냥 안 그냥. 그러니까 갈 수 있는 곳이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군데야.
네.
그 다음에 ZX, ZY도 상관없어요.
네.
그럼 일곱 가지에 두 가지에 이건 X가 제일 많을 때죠.
네.
Y가 제일 많을 때도 똑같고 Z가 제일 많을 때도 똑같을까?
네.
3. 그러면 이제 7개, 2개, 하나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
네.
그러면 X가 이렇게 있을 거고, Y가 이런데 이런데 들어가 버리면 안 되겠지. 두 번 만나잖아. 한 번만 접해야 되니까 Y는 또 어째야 되겠어? 둘이 같이 다녀야 될까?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Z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
또는 Z, Y, Y로 들어가야 돼.
네.
그럼 이번엔 몇 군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예요.
네.
6 곱하기 2고요. 그쵸? 그 다음에 7, 2, 1이니까 이 개수가 바뀔 수 있지?
네.
개수가 바뀌는 거 몇 가지? 왜 세 가지야? 300가지. 얘가 6, 2, 2는? 그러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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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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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야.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네.
그 다음 여기는 3팩 나누기 2팩. 누가 두 개, 두 개고 누가 여섯 개일지 결정하는 방법.
네.
5, 3, 1. 5, 그 다음에 6, 3, 1 안 했나 우리? 6, 3, 1도 해야 되네. 그치?
네.
6, 3, 1도 어차피
6 곱하기 2
6개니까 5 곱하기 2 곱하기 6팩, 3팩. 인가요?
네.
자, 한번 이해가 되면 규칙이 보이죠?
네.
근데 다른 경우가 있잖아요. 끝에 X 다 가운데인데 다 끝에 오는 거.
그러니까 Y하고 Z하고 나눈다고? Y
아니, Y Z 붙이서 맨 왼쪽에 있는 거.
맨 왼쪽에 가면 안 되지.
그다음 나머지 Y.
그 Y하고 X가 이거 못하잖아.
요렇게.
오.
이것도 세줘야겠네. 그럼 여기다가 그것도 있겠군요. 아, 7이 1부터 다시 세야겠는데. 이런 애가 들어가는 건데 사이에 뭉쳐서 들어가는 거라고 치면
네.
놓고 이해하니?
네.
그 다음에 Y, Z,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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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꼴 이해가니?
네.
네.
이건 얘가 되고 그 다음에 Y의 X, X, Z, Y가 되지?
네.
두 가지고요.
네.
맞습니까?
네.
누가 Y일지 누가 Z일지 결정하는 거. Y가 두 개일지 Z가 두 개일지 두 가지. 이해갑니까?
네. 쌤, 그 X 정하는 거.
어?
그 두 개만.
아니 여기도 곱하기 해야지 이제. 곱하기 3팩에도 해줘야지 똑같이. 됐나?
네.
네.
한 개 한 개가 아니라 이제 두 개가 되는 순간부터 좀 짜증나긴 하네요. 6, 3, 1이면 그지? 자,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나눠. 첫 번째는 뭉쳐 다니는 거.
네.
그럼 어떻게 돼? 5 곱하기 2 곱하기 3팩이고. 맞나?
네.
어쨌든 많은 애가 돼야 되는데, 그치? 여기서는 또 나눠야 되는 게 y가 3개잖아. 두 개짜리랑 z랑 붙일 거냐? 하나짜리랑, 그러니까 x랑 또 y짜리 두 개 붙일 거냐도 생각을 해줘야겠네요. 그죠?
네.
Y, Y, Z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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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가 있겠고, 그 다음에 Y, Y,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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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Y가 하나 있겠어요?
Y. 네.
맞아요?
네.
이거 앞뒤 바꾸면 됩니까?
네.
네.
그러니까 두 개씩 맞니?
네.
그리고 세 개가 누구고 한 개가 누구고 여섯 개가 누구냐에 따라 300개? 300개인가요?
네.
네.
짜증이 점점 나기 시작하죠. 나도 짜증난다 야. 됐나?
네.
그 다음에 이제
6, 2.
6, 2, 2일 때 첫 번째는 x가 주에다 붙어있고 여 사이에다가, 그쵸?
네.
XX, YY 넣자.
Y. 네.
Z.
Z, Z, Z.
어.
Z 넣자.
네.
네.
그럼 5 곱하기 2 곱하기
2,
3,
3이야. 이번엔 3팩 나누기 2팩.
네.
예, 아니야. 나 앞뒤로 보내는 거 이제 좀 짜증나지만, 그죠? 앞뒤로 보낼 때도 Y, Z, Z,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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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가 있고요. 왜 안 돼? 되잖아. Y랑 Z랑 한 번 만났고, Z랑 X랑 한 번 만났고, X랑 Y도 한 번 만났는데. 되어야죠. 그 다음에
Z,
Z 자리 바꾸는 건 나중에 생각할게요. 자리 바꾸는 거. 그 다음에 Z 두 개, Y 하나, 아, Y 두 개, Z 하나.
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세 개 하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도 있지.
근데 YZ.
두 개 두 개는 안 되겠구나. 그러면 좀 덜하네. Y, Z 두 개 두 개가 안 되네. Y, Z, Y, Z, X, X, Y, Z 하면 Z랑 Y 두 번 만나니까 안 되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 많아지진 않네요, 엄청. 그러면 여기가 자리 바꾸니까 자리 때문에 두 가지
네.
네.
앞뒤로.
네.
그 다음에 누가 X고 누가 Y고 누가 Z 개수가, 그치? 누가 6개, 2개, 2개냐에 따라 세 가지 이렇게 나누겠니? 아, 하기 싫다, 그지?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5, 3, 2 있고요.
3, 2,
그 다음에 5, 4, 3, 3,
5, 4, 1,
5, 4, 1 안 했어?
5, 4, 1,
5, 4, 1도 안 했네요. 5, 4, 1부터 할까요? 5, 4, 1, 5, 3, 2,
5, 4, 2, 4, 4,
4, 4, 3, 4.
4, 3, 3,
4, 4, 2.
4, 4, 2. 이러면 다 되나?
네.
이게 끝인가?
네.
그러면 사이에 껴넣는 거는 규칙이 나왔으니까 이제 양쪽 끝에 붙이는 것만 생각을 해볼까?
네.
근데 하나짜리라서 좀 좋아. 그래 안 그래? 다만 여기서 이제 뭐냐면 x가 5개 있고 그다음에 z가 하나 있고, 그럼 여기 이제 y가 붙일 거 아니야?
네.
Y가 3개 하나로 붙는 게 있겠고 2개,
4개, 2개, 2개.
2,
두 개로 붙는 게 있겠어요?
네.
네.
다음에 자리 바꾸는 거 있겠고요.
네.
하나 세 개도 됩니까?
네.
네.
자, 이거 다 일일이 해봐야 되겠죠, 자기가. 킬러 문제니까 이 정도 번거로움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렇게 번거롭게 만들어서 니네가 못 풀게 하려는 선생님들이. 다음에 5, 3, 2는 ZZ 어차피 Y가 여기 두 개 하나 자리 바꾸는 거 빼고 하나 ZZ Y 그쵸?
네.
그 다음에
Z, Z, Y, Y, Y,
Y 하나. 두 개.
Y가 세 개니까 두 개 하나로밖에 안 되죠. 맞아요?
네.
Z가 움직일 수 있지. Z가 양쪽에 나눠지는 거야.
네.
이해가니? Z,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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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Y, Y, Y,
Y, Y,
Y, Y, Y, Z. Z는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개수가 딱딱 하나씩밖에 안 되니까 끝. 자리 안 바꾸면 되나?
네.
네.
그럼 이제 두 개 더 남았나요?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까? 사이에 껴넣는 건 규칙이 있기 때문에 쫙 정리가 되겠어요.
네.
네.
이면지 갖다 놓고 풀 수밖에 없겠죠. 이거 상황 나눠서.
좀
중복조합으로도 한번 해봅시다. 그냥 한 거고 이번엔. 이해 가냐? 아, 중복조합으로 하려면 어떻게 생각을 하면 좋을까?
미리 배치하고 나머지
나는 감이 안 잡혀 지금. 사실은 이렇게 풀고 그냥 말았을 것 같아. 잠깐 좀 빌려줄래?
복잡한
생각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laughs> 너 운동 안 하지? 운동 좀 하자 오늘. <laughs> 스트레칭 좀. 자, 이거 그냥 뭐 어떻게 보면 단순 무식하게. 근데 그래도 나름대로 생각할 게 있고, 하지만 뭐 엄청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른 것 같은데 그게 더 생각하기 어렵긴 한 것 같아요. 자, 어떤 식으로 하자는 거냐면, 그러니까 한 번씩 만나려면, 한 번씩만 만나려면 X, Y, Z, X의 배열이야. X가 여러 개, Y가 여러 개, Z가 여러 개, X가 다시 또 여러 개, 이런 식으로. X, Z, Y, X. 그러면 이제 Y하고 Z 중에 얘는 X가 양쪽 끝에 있는 거고요.
Y
Y가 양쪽 끝에 있는 거 있겠고 Z가 양쪽 끝에 있는 거 있겠어?
네.
네.
그러면 이거 세서 곱하기 3 하면 될까? 이해가니? 이해가?
네.
그래서 이거 여기에 X 개수를 A개, B개, C개, D개라고 합시다.
아,
개수를 X의 개수, Y의 개수, Z의 개수, 다시 또 X의 개수를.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10개여야 돼.
2 더하기 C 더하기 D가 6.
네.
아, 네.
그 다음에 얘네들은 각각 다 1 이상이어야 돼.
하나씩.
네.
이거는 이걸 알면 되게 쉬운데 이 생각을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배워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너무 귀찮으니까 어쨌든 모양을 봤더니 우리가 지금 아까 쪼개놓은 게 다 그 모양이야 지금. 이해가요?
네.
네.
아까 맨 처음에 규칙으로 해서 사이 집어넣은 게 이 모양인 거지. 맞니?
네.
네.
자리 바꿨던 것도 이거고. 그럼 얘네들은 뭐야? Y가 양쪽 끝에, Z가 양쪽 끝에. 그러니까 우리가 뒤쪽에 안 써놓은 걔네들에서 나오게 되는 애들이 되겠니?
네.
이러면 계산이 확고하게 확실하게 줄죠. 좀 멋지게.
네.
이해 가나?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D가 6이어야 되는 거고
C 더하기 4H
6 곱하기
2.
6인가요? 이거 하나 센 거죠 지금. 근데 다 똑같겠죠? 따라옵니까?
네.
되게 멋진 풀이긴 한데 나 같은 사람들은 저렇게 안 생각하고 그냥 셀 거야. 왜냐면 내가 수험생, 배워놓을 필요는 있고 이제 배웠으니까 익혀놓을 필요는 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저런 형태의 규칙은 저런 식으로 정리가 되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겠구나.
앞에 것도 해봤으면 좋겠어. 그냥 하는 것도. 왜냐하면 이런 생각은 잘 안 떠오르면 절대로 못 풀잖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시간이 남았는데 그게 나왔단 말이야. 내가 그러니까 결국은 그럴 거란 말이지. 한 30분 남겨놓고 21번 다섯 문제 중에서 몇 개 골라서 풀 거 아니야. 그 중에 할 만한 거를. 그냥 안 그냥? 그럼 얘네들은 꼼꼼하게만 풀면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니까. 수형도식으로 일일이 세는 연습도 필요하죠. 알아들어요?
네.
이번에 29번이 원래 이과는 수능에서 29번이 항상 기하였거든. 보통 기하였거든. 30번이 미정이고. 근데 미정은 30번에 나올 것 같아요. 확통이 29번이 나올지 20번에 나올지 변별력 있는 다섯 문제에서 어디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분명히 나올 거야. 그 전에 확통은 엄청 어렵게는 아니었다면 킬러는 절대 안 나왔고 변별력이 좀 있는 문제 중에서도 쉬운 문제로 나왔었단 말이야. 주관식 27번 또는 뭐 객관식 19번 요렇게. 근데 그거에 비하면 꽤 어려운 건데 배우고 나면 별거 아닌데 이제 이런 게 복잡하게 나와서 28번에 나오거나 29번에 나와버릴 수도 있겠죠. 20번에 나올 수도 있고. 두 가지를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계산해서 답을 내놓고 저렇게 일일이 세서 저것도 계산을 내놓고. 알겠습니까? 지금 시간을 줄까요? 아니면 집에서 해볼래요? 10분 줄 테니까 10분 안에 해봅시다.
응.
지금 배웠을 때. 이면지 갔다가
저건 뭐야?
저걸로. <laughs> 아, 저렇게 수영도 해보는 것도 되게 필요해. 연습이 필요해. 야, 저거는 막판에 진짜 마지막 저거란 말이야. 타이머가 커졌어. 타이머가 커졌지. 잘 들어오지 눈에. 10분 안에 해결해 봅시다.